10대 때는 사실 내성적이고 제 표현을 이렇게 하는 편은 아니어서 공부하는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그림하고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긴 했었어요. 항상 책상에 앉아서도 뭔가 이미지가 떠오르거나 하면 연습장에 끄적이고 또 새벽에 부모님 몰래 항상 매일 영화를 봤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배우를 하고 또 작가를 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꽂혀 있는 거는 일본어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닭가슴살, 그리고 라멘, 이렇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라멘 다베타이나. <laughs> 작년에 다시 이제 K플러스에 들어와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또 대표님께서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또 모델 활동과 미술 전시 활동까지 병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정신없이 보내고 있는데 기회가 찾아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 모든 에너지를 하루하루 다 쏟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 고유한 어떤 그런 아이덴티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지만 일상생활이나 전시를 통해서 작품들을 접하게 되면 굉장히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 비슷한 점들을 많이 발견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형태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런 정신 같은 것들이 작품에 깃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사실 외부에서 영향을 받는다기보단 제 기억이나 그런 감정 같은 내면적인 부분에서 많이 영감을 얻고 있어요. 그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가식적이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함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좀 걷어내고 하다 보니까 단순한 붓터치를 통해서 표현하는 그런 기법을 사용하게 됐고, 또 어머니도 화가셨는데 직선적인 형태의 추상화 작업들을 많이 하셨어서 좀 그런 영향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꾸밈없이 그냥 솔직하게 표현한 작품이 잘 만든 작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세 가지 다 무언가 표현한다는 점에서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표현하는 방식에 대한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모델과 배우는 사람들 앞에 선다는 점에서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디테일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표현하는 데 있어서 뭔가 다른 부분이 많은 것 같고, 그림은 배우와 모델에 비해서 좀 더 주체적으로 어떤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지 않나. 근데 비슷하지만 또 다른 그런 예술 작업인 것 같아요. 뭐 인생이 늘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는 편이긴 해요. 구체적으로 뭘 해야겠다 이렇게 딱 정해놓진 않지만 다양한 캐릭터를 최대한 많이 경험을 하고, 그러다 보면 뭔가 또 제 인생 캐릭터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우로서 캐릭터와 작품에 대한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당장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10년 후를 상상해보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냥 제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인간으로서 뭔가 더 성숙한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